곰돌이 개구리 할머니 너무 강력해.
액션이야, 액션?
짜잔, 부활. 그 정도로 난 안 죽는다.
우리 폰데 파워 해도 우리 폰데 파워.
엄마 아빠 히어로 변신.
아, 설아 번개맨 봤구나.
번개 파워. 다 같이 공격하자. 이야.
본대 파워.
으아. 꼴까닥.
본대 파워.
우와, 이겼다. 잘했어, 아가. 우리 애기 대단한 걸.
방금 뿡!
엄마, 아빠, 괴물이 또 나타났어요. 무서워. 무서워요, 엄마, 아빠.
뭐 대사 있어? 엄청 잘하네. 맨날
엄마 아빠가 본대맨 할까?
네, 번개맨으로 물리쳐주세요.
응, 본대맨, 본대맨.
우와, 엄마.